예, 안녕하세요. 월감 한효민의 한효민입니다. 어, 벌써 팔월인데요.
그죠?
칠월 꿀잠이란 키워드를 가지고 모기약 광고를 했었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
아, 너무 짱이었어요.
예. 팔월에 저와 함께 또 좋은 광고를 보여줄, 만들어줄 진주를 소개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팔월 같이 하게 된 정진주입니다.
예, 굉장히 저 지금 말이 굉장히 빠른데
네. 빨리 끝내, 끝내겠다는 의지죠.
예, 일 분 안에 끝내기 위해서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습니다. 어쨌거나 팔월에도 좋은 콘텐츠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텐데 극감성을 하고 싶지만 극감성이라고 여기서 말을 해버리면은 여러분이 또 극감성인 줄 알고 볼 테니까 어떤 콘텐츠가 나올지는 최종 영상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죠? 네.
예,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?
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없으시죠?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.
<laughs> 화이팅!
월감 한효민 팔월호 화이팅!
화이팅! 휴.
휴, 기대해주세요.
야, 기대해줘요.
팔월 후!
배고파.